오늘은 핫한 밤을 보내겠습니다. 핫한 밤? 공항은 오기만 해도 좋아. 오늘은 가까운 일본에 잠깐 갔다 오려고 합니다. 우와. 나 이번 여행 큰일 났어. 셀카봉을 안 갖고 와가지고 팔이 지금 너무 아파. 큰일이야. 물품을 찾고 면세장에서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진짜 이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면세점에서 물건 고르고 할 때 촉박하잖아요. 그 인터넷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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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콩 찜콩 해가지고 구매한 다음에 여기서 찾으러만 오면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 눈이 돌아가네. 큰일이야. 약간 건강식품을 챙겨 먹을 나이가 되어가지고 <laughs> 건강식품 보면 눈이 돌아갑니다. 오늘은 잠도 많이 잤으니 즐거운 여행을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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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시. 음. 음. 맛있어요. 음. 우와, 진짜 맛있다. 뭐야? 어, 떨어질 것 같아. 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와, 성공. 근데 또 열심히 먹어드려야지. 음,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더 프린스 파크타워 도쿄라는 호텔인데요. 여기 바로 앞에 도쿄 타워 view가 너무 예쁘다 그래가지고 일로 오게 되었습니다. 방금 스시 먹었잖아요. 마텐 스시라는 곳이었는데 칠천칠백 엔, 한국 돈으로 칠만 칠천 원에 먹었어요. 지금 딱 배부를 정도로 너무 좋고 했는데 마지막에 좀 아쉬운 거예요. 더 달라고 할 뻔했는데 여기가 딱 세 시까지 하는 데여서 그런지 진짜 딱 세 시에 마감을 하더라고요. 칼같이 아주 피니시 하니까 yes 이래가지고 조금 서운했어. 하지만 앞으로도 맛있는 것들을 많이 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늘은 긴자 쇼핑을 좀 하고 저녁에 핫한 밤을 보내겠습니다. 핫한 밤? 아, 핫한 밤? 핫한 밤? 롯본기가 이자카야들이 맛있는 데가 많아가지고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요. 그럼 아니, 참이슬 진로 줄 서서 먹는 건가 봐. 지금 기다리나 봐. 참이슬 먹으려고. 와우. 닭가슴살 돈가스? 음! 닭가슴살 돈가스는 너무 부드럽고 이거는 강단이 있어. 맛있다. 음. 음. 밤에 보니까 진짜 예쁘다. 와, 예쁘다. <laughs> 안 보여. 오. 내가 지금 이것을 먹으러 왔는데요. 맛이 기대돼. 양이 얼마 안 되네. 맛있다. 약간 모히또, 모히또 맛 나는데? 치알. 음. 중간중간에 이제 한국어가 이렇게 있어요. 비밀 고춧가루. 비밀이래. 뭐가 비밀일까? 십 년 전에도 일본을 와봤는데 그때도 이치란 라면 못 먹었는데 오늘 처음 먹어요. 이치란 라면. 여기는 체인점인데도 줄을 서서 들어오더라고요. 얼마나 맛있으면 사람이 이렇게 많을까요? 음, 사람 진짜 많아.
좀 춥네. 여기는 라멘, 돈코츠 라멘밖에 없어요. 제일 기본으로 천육백오십 원인가? 아니야, 천육백오십 엔이면 한국 돈으로 만 육천 원 정도. 라면 한 끼에.
お待たせしました。お待たせしました。
와. 사진 비주얼이랑 똑같아. 약간 내가 제조를 하나 봐. 버섯도 넣고 차슈도 넣고 김도 넣고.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지? 짜잔. 쇼핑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가방들도 있고, 여기가 약간 편집샵 중고 빈티지 그런 데인데, 우와, 되게 싸. 발렌시아가 가방이 백이십만 원이야. 와, 이거 프라다 가방은 사십구만 원? 진짜 싸다. 일본은 이런 빈티지 샵이 좀 잘 돼 있는 데 많긴 해. 옷들이 근데 되게 새거 같이 돼 있어. 관리가 엄청 잘 돼 있고요. 약간 중고 명품 빈티지 샵 같은 느낌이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라타코. 줄 좀 봐. 줄 진짜 길어. 다행히 얼마 안 기다리고 샀어요. 마라타코. 여기가 요즘 진짜 핫하대요. 오모, 오모데 요코츠? 여기 뭐지 이름이? 약간 탄 냄새가 많이 나긴 한데, 오! 저렇게 즉석에서 이렇게 구워준단 말이에요. 아, 완전 맛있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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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소고기. 예. 어머. 음, 음, 음. 영롱한 빛깔.